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법시대에 맞는 수행과 마의 장애, 마구니의 장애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같은 말법시대에 맞는 수행법과 마구니의 장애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대직경이라는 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오늘날 같은 말법시대에는 수없이 많은 이들이 수행을 하나 깨달음을 이룬 이는 참으로 드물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염불 수행만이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수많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지만 오늘날 같은 말법 시대에는 염불 수행이 참으로 적합하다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처님의 명호를 부를 것인가 라고 불명호가 한량없이 많긴 하지만 그 빛 가운데서 빛이시고 부처님 가운데 부처님이신 일체 부처님의 대명사이신 아미타불을 부르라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수행자가 수행하는 가운데 갖가지의 마가 장애를 한다 했습니다. 마구니가 장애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 수능엄경 50엄마장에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수능엄경 50엄마장 그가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귀신의 무리들과 함께하는 말법시대에 이르면 천마 즉 하늘 마구니와 외도, 귀신, 요정 같은 그러한 기운들이 불길처럼 일어나 모든 수행자들을 괴롭힌다 하였습니다. 말법시대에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참선이나 밀법을 닦는 이가 만약에 계율을 지키지 않고 바른 견해가 없으면 바로 마군의 그물에 걸려들고 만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고 염불법문을 받아지는 이는 삿된 마군의 괴롭힘에 걸려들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왜 그러한가 하면 십왕생경 말씀에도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십왕생경 말씀에 어떤 중생이 아미타불을 부르면서 정토에 태어나기를 원하면 아미타 부처님께서 25분의 큰 보살을 보내어 수행자를 보살펴 가거나 앉거나 머물거나 눕거나 또 밤이거나 낮이거나 간에 어떤 때에 어떤 곳을 가림이 없이 악귀나 악신들이 끼어들지 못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아미타경 말씀에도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이 아미타경을 받아지니거나 여러 부처님의 이름을 들으면 이런 선남자 선여인들은 모두 아미타 부처님, 모든 부처님들께서 보호하고 보살펴 주신다, 호념하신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물러섬이 없는 깨달음을 얻게 된다고도 말씀하였습니다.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이 아미타경을 받아지니거나 여러 부처님의 이름을 들으면 이런 선남자 선여인들은 모든 부처님들께서 보호하고 보살펴 주시나니 모두 다 물러섬이 없는 깨달음을 얻는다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지극한 마음으로 염불하는 이러한 염불 행자는 모든 부처님과 모든 보살님들이 보살펴 주시사 언제나 사십리에 뻗치는 팔관 광명 속에 있어서 그 어떠한 마도 어떠한 마구니도 가까이 할 수 없다 한 것입니다. 이러한 염불 법문이야말로 오늘날 같은 이 말법시대 중생들에게 가장 안전하고 또한 가장 쉽고 가장 간단하고 가장 근기에 맞는 그러한 수행법이 되기도 하고 또 생사해탈을 가장 완전하고 빠르게 이루게 하는 성불수행이 바로 염불수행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